영월의 그 선암마을에는요, 우리 이 나라의 한반도 비슷한 그런 지형이 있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그 전망대가 많은데 여기가 제일 제 대표적인 장소예요. 그 서부시장에 갔다가 영월 서부시장에 갔다가 장릉, 음, 단종의 무덤이죠. 그 다음에 뮤지엄이 이 영월에 있어요. 아주 잘, 그 현대, 현대 미술 뮤지엄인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갔었어요. 한반도가 생겼죠. 사람 많죠. 그래서 이거 제일 유명한 곳이에요. 한반도로. 그래서 이렇게 주변을 둘러는 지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설명도 있고, 이렇게 한반도 지형 가는 길. 여기 시장이에요. 시장에 올챙이 국수라고 그래요. 올챙이가 생겼죠? 차게 먹는 옥수수 국수예요. 이런 식이죠. 여기는 이제 제비가 보통 이게 옛날에는 제비가 이렇게 처마 밑에 있었는데 여기서 가장 유명한 일미 닭강정집에 제비가 위에 간판 위에 있었어요. 네, 뭐 조선왕릉, 영릉을, 장릉을 갔었어요. 예, 엄홍도라는 사람이 단종이 죽은 뒤에 어, 버려진 시신을 몰래 가서 낮은 직급의 하위 관리였는데 몰래 가서 묻어줘요. 목숨을 걸고. 이게 그 무덤인데 다른 왕릉과 달리 산꼭대기에 있어요. 보시면 아시죠? 예, 저 밑에 정자각대로 밑에 있는데 무덤은 이렇게 꼭대기에 있어요. 이렇게 언덕 위로 올라와야 돼요. 이게 위에서 본 거예요. 소나무 숲길이 주변 저기 있죠, 왕릉이. 이렇게 공연도 이제 영, 공연도 해주고 있어요. 비극적인 상황이었으니까. 다른 거는 영릉, 저 다른 능과 비슷한 왕릉의 저 꼭대기에 있죠. 밑으로 내려왔더니 다른, 다른 일이 그, 그 설비들은 밑에 있어요. 그 박물관도 있었어요. 그래갖고 단종은 돌아가실 때까지는 비극적으로 돌아가셨지만 나중에 복권이 되죠. 복권이 돼서 왕, 이 단종은 참 앳되게 그랬죠. 그렇게 앳된 사람이었죠. 어린 사람이었죠.
이제 이거를 그 나중에 복- 복원해서 그 왕릉을 찾은 사람이 이렇게 그 사람도 이제 이렇게 사각을 사당을 하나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도깨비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거에 대한 공연도 이렇게 문화재 비슷하게 하고 있죠. 여기는 이제 뮤지엄이에요. 뮤지엄은 사실은 안에 들어가는 건 다 저작권 때문에 못 찍죠. 그래서 들어가는 입구만 이렇게 현대미술, 대표적인 현대미술들이 있었어요.